집에서 협착증 극복하는 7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협착증 탈출을 위해 협착증TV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협착증과 관절염TV의 손영훈 한의사입니다. 자, 오늘은 허리협착증 해결의 키워드, 유착과 도침치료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릴 텐데요. 허리협착증은 수술밖에 답이 없다, 또는 다른 방법으로 잘 해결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허리협착증에 대해서 알아보고 왜 유착을 해결해야 되고, 허리협착증에 있어서 유착의 의미는 무엇이고, 또 도침치료라고 하는 것은 왜 필요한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허리와 무릎이 아프신 분들 어떤 신발 신으시나요? 허리와 무릎에 좋은 신발 첫 번째 조건, 발 전체의 근육이 활성화되고 발가락이 펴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척추에 대한 지탱력이 좋아지거든요. 이 맨발 신발은 밑창이 매우 얇기 때문에 뒤꿈치, 중간, 앞꿈치, 발 전체를 통해서 걷는 게 가능해집니다. 앞에가 넓기 때문에 발가락이 펴지게 돼서 척추 관절을 지탱하는 데 도움이 되죠. 좋은 신발 조건 두 번째, 땅과의 접지를 통해서 혈류순환에 도움이 돼야 됩니다. 접지는 땅과 전기가 통한다는 말인데요. 맨발 걷기를 하면 땅과 전기가 통하기 때문에 혈류순환에 도움이 되죠. 이 맨발 신발의 밑창은 땅과 전기가 통하는 특수한 소재의 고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즉, 맨발 걷기의 원리와 유사하죠. 허리, 무릎이 아프신 분들께는 이 맨발 신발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허리 협착증 MRI를 찍어보면 척추 내부가 협착이 돼 있죠. 그래서 허리 협착증은 척추 내부의 협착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증상이 발생한다고 생각합니다. 즉, 허리 내부의 협착에 의해 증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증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협착을 해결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 협착을 척추 내부가 좁아져 있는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죠? 결국은 뼈를 떼어내거나 나사를 박아서 늘리거나 수술밖에 명확한 정답은 없을 겁니다. 척추 내부의 구조적인 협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수술밖에 방법이 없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수술을 받아야 하는가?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허리 협착증을 자세히 분석을 해보니까 구조적 협착이 있다 그래서 증상이 모두가 발생하냐? 그렇지 않더라. 구조적 협착이 심해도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고 구조적 협착이 오히려 적어도 증상은 심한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즉 구조적 협착만이 이 증상의 원인이 아니다. 또 다른 증상의 원인이 있다. 그게 뭐냐? 유착이다. 오히려 이 유착이 증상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구조적 협착을 해결하지 않아도 유착을 해결할 수 있다면 증상은 줄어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이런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자, 유착이 뭐냐? 유착은 인대라든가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거예요. 인대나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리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요, 움직일 때 뼈를 잡아당기게 돼요. 자, 뼈에는 통증을 느끼는 세포가 많아요. 뼈를 잡아당기면 뭘 느껴요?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허리협착증 환자분들이 큰 통증들 있잖아요. 움직이다 보면 또는 걷다 보면 엉덩이라든가 허리가 너무 아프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 통증의 원인이 되는 게 이런 구조적 협착만이 원인이 아니라 뭐가 원인이다? 딱딱하게 굳어진 인대와 근육, 바로 이 유착이 원인이 된다는 거죠. 또 딱딱하게 굳어진 인대와 근육, 유착은 또 뭐를 만들어내냐? 유착은 신경이 나오는 구멍을 막아버립니다. 신경이 나오는 구멍, 신경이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 이런 쪽에 유착이 생기면 신경이 나오는 구멍이 좁아지면서 신경이 영향을 받게 돼요. 뭘 받게 돼요? 방해를 받게 돼요. 그래서 다리 쪽으로 가서 증상이 발생하는 거죠. 자, 유착으로 인한 통증, 딱딱하게 굳어진 인대나 근육, 이런 통증들은 어떤 경향이 있냐면요, 어느 순간 통증이 시작돼서 꾸준하게 통증이 진행돼요. 허리협착증 환자분들 일주일에 한 번 심하게 통증을 느꼈다가 한 3주 동안 괜찮다가 또 일주일 심하게 통증을 느꼈다, 그러지 않으시죠? 꾸준하게 통증이 지속되죠. 자, 그런데 유착과 반대로 염증으로 인한 통증은 뭐냐? 확 통증을 느꼈다가 확 가라앉습니다. 그러다가 또 쭉 있다가 어느 순간 확 통증을 느꼈다 가라앉고, 예, 주로 우리가 아는 허리 디스크로 인한 통증이 염증으로 인한 통증이고, 협착증으로 인한 통증의 양상들은 유착으로 인한 통증의 양상을 띱니다. 그래서 허리 협착증의 증상의 원인이 단순히 허리의 구조적 협착만이 아니라 유착이 큰 원인이 되고, 유착이 뼈를 잡아당기거나 신경 구멍을 막는다든지 이런 경우를 통해서 통증과 증상을 발생시키게 되고요. 또 유착으로 인한 통증의 양상은 여러분들이 느끼는 허리 협착증의 통증의 양상과 매우 흡사하다. 이런 여러 가지를 통해서 허리 협착증에 있어서는 유착을 해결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딱딱하게 굳어진 인대와 근육을 해결하면 될 거 아니냐? 이게 생각만큼 만만치가 않습니다.
딱딱하게 굳어진 깊이 있는 인대와 근육을 어떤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레이저를 쏴서, 초음파를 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러기 위해서 침이 하나 개발되었어요. 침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 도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도자는 칼 도자, 뒤에는 침이죠. 칼 모양의 침이다. 어디가 칼이냐? 끝이 미세한 칼날 모양의 끝이. 그럼 끝이 미세한 칼날 모양이기 때문에 굳어진 인대와 근육을 미세한 칼이 풀어주는데, 뜯어주는데 적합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어진 인대와 근육이 뼈를 잡아당기면서 일어나는 통증, 또 신경의 구멍을 막으면서 발생하는 증상, 이런 것들을 풀어주면 이런 증상들이 줄어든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허리 협착증은 우리가 구조적 협착 때문에 발생한다고 생각을 해서 아유 결국은 구조를 해결하려면 수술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는데, 실제 허리 협착증의 많은 증상은 굳어진 인대와 근육의 유착이 발생시키고 있다. 이 유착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도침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도침을 통해서 유착을 해결하면 구조적 협착을 해결하지 않더라도 증상이 줄어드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왜? 유착이 허리협착증 증상의 큰 원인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많은 허리협착증 환자분들이 허리협착증 때문에 고생을 하시는데요. 유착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시고 도침 치료를 꼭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도침 치료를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